장마가 늦장을 부리는 사이 요즘 지역별로 날씨 차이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요즘 흐린 날씨가 자주 보이고 있는 반면 서쪽 지역과 내륙 곳곳으로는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경북 동해안 곳곳으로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흐린 하늘이 보이다가 오후부터는 맑은 하늘 되찾겠습니다. 낮 동안에도 25도 안팎에 머물면서 비교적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아침 기온은 17도에서 21도 분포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울진이 23도, 포항이 25도, 영덕 26도, 경주 27도까지 오르면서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도 오후부터는 맑겠습니다. 한낮 기온 울릉도와 독도 22도 선에 머물겠습니다. 동해바다의 물결은 중부 해상에서 1m, 남부 해상에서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장마전선이 북상할 걸로 예상됩니다. 현재 장마전선은 일본 쪽에 머물고 있는데요. 남쪽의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 정도에 따라 변동성이 크겠지만 미리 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